최근에 금리가 많이 오르면서 어, 많은 이제 전세를 하셨던 분들이 어, 차라리 이럴 경우에는 그냥 매매를 하는 게 더 낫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그 이전에 일단은 그 전세라는 제도부터 조금 제가 좀 설명해 드리고 싶은데, 어, 전세 같은 경우가 어, 사실 전세는 어, 우리나라랑 일본에만 있는 제도입니다. 우리나라랑 일본에만 있는 제도고, 실제로 이제 임차인과 임대인의 그런 신뢰를 바탕으로 이루어진 제도다 보니까 어, 나중에 전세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할 경우에 법적으로 이렇게 할 경우가 되게 좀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물론 이제 전세권 등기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등기를 하셨을 경우에는 그나마 좀 쉬운데, 대부분 이제 전세, 우리가 소위 말하는 한국식 전, 한국식 전세 같은 경우에는 등기를 하지 않는 미등기 전세, 즉 이제 임대차가 되게 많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주택임대차 보호법이라는 게 생겼고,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라서 어 전입과 그다음에 대항력을 갖추고 이제 우선 변제권이 있으면 나중에 이제 어 확정일자에 따라서 어 돈을 이제 돌, 전세 보증금을 이제 돌려받을 수 있는 경우가 되게 컸었잖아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소액 최우선 변제권이라고 해서 확정일자와 일자와는 무관하게 어 월차임도 고려하지 않고 대항력만으로도 어 경락기일에 내 보증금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제 많은 변호사분들께서도 어 승소하기는 쉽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전세금을 안 돌려준다. 어, 당연히 너무나도 이제 그 증거가 명확하기 때문에 어, 승소하기는 되게 쉬운데, 문제는 뭐냐면 깡통 전세, 즉 이제 매매가와 전세가를 비교해 봤을 때 오히려 전세가가 높은 경우가 되게 많다고 해요. 그래서 요즘에 특히 이제 갭 투자를 통해 가지고 너무 많이 이제 어, 투자를 많이 하시다 보니까 실제로 어, 돈을 이제 돌고 돌리는 관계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증금 못 돌려받는 경우가 큰데, 그래서 이제 그 미리 이전에 어, 전세 보증보험을 좀 들어 놓으셨던 분들은 그나마 어, 조금은 마음을 놓이겠지만, 그렇지 않고 어, 단순하게 이제 어, 내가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른 이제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 그러니까 확정일자를 받아놔서 이제 우선 변제권이 있기 때문에 어, 전세 보증금을 막연히 돌려받을 수 있겠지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은 이제 시간을 조금 보내실 수도 있어요. 이게 도, 다, 돈을 다 돌려받기도 힘들 수도 있고, 어, 채, 또 이제 그 채, 채무자, 즉 이제 그 임대인이 무자력 상태가 되어버리면 어, 정말 이제 돈을 거의 못 돌려받고 어, 좀 큰 피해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특히 이제 전세 보증금 같은 경우는 액수가 어, 적게는 일억이고 많게는 한 십억에서 이십억까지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사실상 전 재산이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어, 그래서 이제 전세 보증 보험을 조금 사실 과거에 많은 분들께서 이제 빌라라든지 이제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는 부분 같은 경우 안 된다는 고 많이 알고 계신 경우가 많았는데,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좀 많이 개정이 돼서 어, 여기 보시면 다가구 주택이라든지 다중주택 같은 경우도, 다중주택이 뭐냐면 이제 그 우리가 대학교 때 보면 이제 원룸, 원룸 같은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학생들이 실제로 법 조문에도 뭐라고 써져 있냐면 어 학생들이 사는 이제 그런 곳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보시면 이제 음 그 학생 또는 직장인 등이 이제 여러 사람이 장기간 이제 거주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대신에 독립된 주거 형태를 갖추지 아니하고, 소위 말 하숙집 같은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욕실은 있는데 이제 취사시설은 이제 불이 날 수가 있다 보니까 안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또 법이 개정이 돼서 이제 육백육십 제곱미터로 좀 커졌어요. 제가 지금 표를 하나 만들어 왔는데 어, 표를 보시면 어, 단독주택과 공동주택이 있죠. 어, 이게 주택 같은 경우에 조, 종류는 사실 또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어, 소유권이 한 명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공동주택은 소유권이 여러 명이 있구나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주택으로 쓰인 층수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정말 높은 건물인데 어, 주택으로 쓰이는 층수가 어, 세 개 층 이하일 경우에는 아무리 높다 하더라도 어, 단독주택일 가능성이 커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그 거기에 따라서 전세 보증금 보험을 이제 얼만큼 먹을 수가 있는, 그러니까 이제 전세 보증금을 얼만큼 땡길 수가 있는지 이런 부분이 좀 차이가 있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 부분들도 좀 아시고, 또 등기라든지 이제 건축물 대장 같은 경우도 조금 확인해 보시면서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일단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많은 분들이 일단은 첫 이제 집을 사실 때 집 사기 좀 힘들다 보니까 전세로 많이 계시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뭐 전입신고를 하고 또 대항력을 갖추고 또 우선 변제권까지 이제 딱 취득을 하게 된다면 어 전세 보증금은 지킬 수 있을 거야 라고 이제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고 아까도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깡통 전세일 경우에는 어 내가 재판에서 승소를 할 수 있다 하더라도 전세 보증금을 다 돌려받지 못할 경우가 크기 때문에 어 그래서 미리미리 전세 보증보험을 좀 들어놓자라는 취지에서 지금 영상을 좀 짧게나마 올려봤습니다. 어 이제 리트 관련된 영상은 제가 이제 법 관련된 부분들과 이렇게 함께 좀 취합을 해서, 특히 이제 이천십팔 년도 이전 같은 경우에는 행정법이라든지 헌법, 형법 같은 이제 그런 지문들이 좀 많이 있었고, 그걸 통해서 여러 가지 추론 문제가 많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 리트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이제 법학 추론 문제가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어, 그 부분을 좀 위주로 하는 것들을 좀 섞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한 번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이 불효의견이라고 어, 전세보증보험 상품을 한번 같이 보는 시간을 조금 갖도록 할게요.
어, 이건 이제 영상을 아마 합칠 것 같은데, 음, 일단은 보증대상 주택이 단독, 다가구, 다중, 연립, 다세대, 노인복지주택, 즉 이제 준주택 같은 경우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이고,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오피스텔 같은 경우가 원래 건축법에 따라서 업무시설로 분류되어 있기 때문에 어, 주거용이라는 이제 전세계약서상 주용도에 이제 표시가 되어 있어야 되는 것이고, 보증채권자 이런 부분도 알 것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전세 보증보험을 이제 대부분 들지 않아도 될 경우도 사실 있긴 있어요. 뭐 전세자금 대출 통해서 채권 양도가 되었다든지, 아니면 이제 질권 설정이 되어서 이제 어 채권자가 바뀌었다든지. 여기서 말하는 채권자는 어 전세 보증금에 대한 권리가 있는 그런 이제 임차인 임차인을 어, 에, 상 대응하는 이제 은행을 뜻하는 것인데, 그래서 실제로 어 전세 보증보험이 가입이 불가능할 경우에도 보시면 질권 설정 또는 이제 채권 양도 통지된, 통지된 전세 대출을 받지 않았을 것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즉 이제 은행이 이제 채권자일 경우에는 어, 전세 보증보험이 되지 않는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어, 사실 이제 어, 요즘에는 뭐 전세 보증금이 워낙 고액이다 보니까 대출을 안 받고 이제 들어가는 세입자가 없을 정도 정도라서 어, 그래서 이제 임대인은 이제 보증금을 임차인에게 이제 어, 돌려줘야 된다는 상식적인 부분들이 이제 사실상 거의 없어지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계약 당시에는 이제 기억하지 못할 것이라고 이제 어, 절대로 뭐 상상도 못하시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임대차 기한이 이 년, 사 년 지나버리니까 자기도 모르게 아니면 이제 상속을 받는다든지 이렇게 해버리면 어, 보증금 돌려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뭐 돌려줘 버렸는데 사실 이제 채권 양도가 된 상태였다 뭐 이런 걸 몰라서 이제 사기를 당한 경우도 사실 좀 어느 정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 일단 오늘은 이제 전세 보증보험, 즉 이제 세입자 입장에서 입장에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이기 때문에 어, 전세 계약 기간이 이제 일 년 이상일 것, 그리고 공인중개사를 통해 체결한 전세 계약서일 것, 그리고 수도권 칠억 이하, 그 외 지역 오억 원 이하일 것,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음, 제가 이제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어, 일, 일반적으로 다 직거래를 하고 싶다 이렇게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조금 좀 잘 지켜주기 위해서라도, 그리고 전세자금 대출을 좀 하기 위해서라도 어, 사실은 이제 공인중개사 복비를 조금 복비 아끼려다가 어, 좀 많은 전재산을 잃는 경우도 허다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가능하다면 사실 공인중개사를 통하시는 게 사실 조금 맞는 방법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은 여러 이제 상품들을 좀 알, 알아봤고 어, 이제 이 정도만 하고 나중에는 이제 그 임대인 입장에서 채권 양도라든지 어, 그 질권 설정, 즉 이제 어떻게 보면 어, 사실 이제 법과대학이라든지 로스쿨에서 배웠던 이런 이런 이제 부분들이 질권 설정이라든지 채권 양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법이라는 게 저희 실무랑 정말 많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제 리트를 많이 보신다는 전제하에 리트에 관심 있으시고 막연하게 이제 어, 변호사가 좋은 직업이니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어, 내가 법을 통해서 이 사람들에 대한 어느 정도 윤리적인 의식이 있으신 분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어, 법조인으로서 꿈을 키우는 게 저는 좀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법이라는 게 엄청나게 얽혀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고 우리 실생활에 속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단순하게 이제 그냥 돈을 많이 벌어야지 이런 생각으로 이제 변호사를 하시지 말고 어, 정말 이제 음, 그런 법리들을 법을 정말 사랑하고 이제 법을 정말 어느 정도 이제 해석을 하면서 어, 전반적인 사회에 좋은 영향을 끼치고 싶으신 분들만 사실 이제 도전을 해 주셨으면, 사실 이제 전 개인적인이지만 의견이지만 어, 정말 이제 어, 그렇게 해야만 이제 국가가 조금 더 발전을 하고 좋은 방향으로 갈 것 같다라는 취지에서 일단은 어, 전세자금 대출도 어느 정도 이제 설명을 해 드렸습니다. 전세자금 대출이라든지 전세보증보험. 그렇기 때문에 어, 요약하자면 이 두 가지 상품이 있을 경우에는 이제는 전세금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무궁무진하다. 자, 이 정도만 하고 어, 어느 정도 이제 영상을 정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